로그 성질 및 진수조건 초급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보시면 뭐가 나왔어요? 로그가 이렇게 등장을 하죠. 그렇게 하면 로그에 대한 낼 수 있는 게 다 정해져 있어요. 이런 틀이 잡히면 쉬워요. 제가 119 수학에서 이렇게 뽑았어. 로그 성질 갖고 낼 수 있는 거는 첫 번째 1번 로그의 개념, 그 다음에 두 번째 로그의 연산 차원에서 나온다고 보시면 돼. 로그 개념에서는 세 가지야. 지수와 로그의 관계 갖고 시험 문제 내는 거 첫 번째. 두 번째 로그 정의야, 정의. 자, 로그 정의는 밑과 진수 조건을 만족시켜야 돼. 두 번째. 세 번째, 지수와 마찬가지로 로그도 무리수예요. 그러니까 무리수로 낼 수 있는 게 몇 가지가, 세 가지가 더 있어요. 개념에서 세 가지. 그 다음에 로그의 연산, 사칙연산과 로그의 상호 전환. 요거만 알면 로그는 뭐든 다 풀 수가 있겠죠. 그럼 이걸 어떻게 알아야 되겠어? 자, 사용범위. 즉 개념을 알면 사용범위가 정해지죠. 그 다음에 이 사용범위에 따른 뭐가 대응법을 알아야 되겠죠. 119 수학 보세요. 잘 나와 있어요. 자, 그럼 여기가 로그가 뭐 하는 거 정의되는 거죠. 그럼 끝났어요. 자, 밑조건. 여기에서 밑조건 로그 A의 B의 밑이죠. 밑조건은 뭐야? A는 0보다 크고 A는 뭐가 아니다? 1이 아니다. 진수조건 B는 0보다 크다. 얘를 동시에 만족시켜야지만이 로그 자체가 정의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써보면 x-2가 제곱이 0보다 크다. 자, 밑조건 쓰는 거예요. 밑조건. 자, 그 다음에 x-2의 제곱은 뭐가 아니다? 1이 아니다. 진수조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0이 뭐보다 크다? 0보다 크다. 결국 뭐 푸는 거예요? 로그 정의는 결국 부등식 푸는 거야. 연립부등식 풀면 끝났죠. 자, 그럼 이거 보세요. X제곱이 0보다 x-2의 제곱이 0보다 커. 그럼 여기서 나온 건 뭐야? x는 뭐가 아니다? 2가 아니면 다 돼. 얘는 x-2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이죠. x는 뭐가 1도 아니고 x는 뭐도 아니야. 3도 아니야. 벌써 3개 아닌 거 정해졌죠. 이거 뺀 모든 실수.
자, 이거 이제 이거 풀어야 되겠죠. 얘는 음수 곱해보세요. x제곱 마이너스 x 빼기 5는 0보다 작다죠. 자, x 마이너스 5, x 플러스 4죠. 자, x는 얼마? 마이너스 4보다 크고 얼마? 5보다 작다죠. 자, 그럼 얘랑 얘랑 연립 부등식이니까 뭐 찾아야 돼? 공통 부분 찾아야 되겠죠. 공통 부분에서 뭐 찾으래요? 정수 찾으래요. 정수. 자, 그럼 저 정수 몇 개 있어요? 이놈에서 이거 뺀 거 안 들어갈 때는 뺀 거 뺀 다음에 1 더 빼주면 돼. 이놈에서 이거 빼보세요. 9죠. 빼기 1, 8개가 있어. 그러면 여기는 수도 없이 많아요. 얘 3개 뺀 모든 정수야. 근데 이 3개가 여기 들어오죠. 여기에 1, 2, 3이 들어오죠. 걔 빼야 되겠죠. 그러니까 8 빼기 3이니까 얼마다? 답은 5개다. 정수 5개. 뭐 써라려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그죠? 그 다음에 4. 요렇게 몇 개, 5개 쓰면 끝이겠죠. 그래서 답 몇 번? 3번. 요렇게 잡으면 끝이죠. 제일 중요한 건 로그가 나오면, 그죠? 로그가 딱 나오면 개념으로 묻는 거 3가지, 그죠? 연산으로 묻는 거 2가지가 있다. 거기에 따른 뭐가 있어야 된다? 확실한 대응법이 있어야 되겠죠.